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임영웅에 대한 미담이 공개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모든 팬들에게 굿즈를 증정해달라고 요청했다는 것인데요. 임영웅이 광고 모델에 나선 정관장 매장을 운영하는 점주들 입장에선 10만원대 이상 굿즈 증정처럼 가격 제한을 걸어놓으면 매상에 도움이 됩니다. 그럼에도 임영웅은 정관장 본사에서 가격 상관없이 모든 고객에게 굿즈를 증정해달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 작성자는 정관장 점주 사장의 말을 빌려 눈물이 핑 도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입장에선 10만원 이상 가격 상한선을 정해놓고 굿즈를 주면 매상에도 도움이 되죠. 그런데 본사에서 가격에 상관없이 누구나 굿즈를 나눠주라고 하더라고요 라며 광고 계약을 체결할 때 그런 조건을 내걸었대요. 혹시나 팬들이 위화감을 느낄까봐요. 참 대단한 사람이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임영웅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됐어요. 참 대단한 사람이네요 라며 임영웅이 내건 광고 계약 조건에 대해 한껏 추켜 세웠습니다. 이 게시글을 본 정관장 매장 점주 한 명은 작성자에게 임영웅 굿즈에는 가격 허들이 없다. 그래서 임영웅이라는 가수를 다시 보게 됐다는 말도 전했습니다. 작성자는 정관장 제품과 임영웅 브로마이드, 포토카드 사진을 함께 올려 인증도 했는데요. 이러한 해당 글에는 임영웅의 팬들로 보이는 사람들이 어쩜 그리 속이 깊을까? 저도 매장 앞에서 서성이다 용기를 내서 들어갔는데 금액 상관없다는 말에 감동을 받았다. 그래서 하나 구매하고 굿즈를 받아왔다. 따뜻한 심성의 아티스트다 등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인삼공사는 임영웅의 정관장 모델 발탁을 기념해 친필 메시지가 담긴 포토카드와 꽃다발을 들고 환한 미소를 띤 브로마이드로 구성된 스페셜 굿즈 2종 세트를 제작했는데요. 행사 기간 전국 정관장 매장에 임영웅 등신대를 설치하고 사회관계망 서비스 인증샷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임영웅 등신대와 인증샷을 찍고 SNS에 업로드한 고객 중 추첨을 통해 다양한 경품을 증정할 계획입니다. 이 같은 임영웅의 선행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소아암, 백혈병, 희귀질환 환아들을 위한 치료비를 지원하는 등 따뜻한 선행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한편 제주 삼다수는 임영웅이 소비자의 사연을 소개하는 삼다수 스토어 온라인 영상도 공개했는데요. 영상 속 임영웅은 평생 감사한 부모님께 믿고 보내드릴 수 있는 효도 선물, 물 한 잔도 가려 마시는 딸을 위한 임신 선물로 삼다수를 추천했습니다. 임영웅이 등장한 제주 삼다수TV CF 및 온라인 광고를 포함한 유튜브 영상 누적 조회수는 1200만 회, 관련 댓글은 2만여 개를 돌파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하나금융그룹은 최근 임영웅을 새 모델로 발탁하고 믿을 수 있는 자산관리의 시작이라는 하나은행의 카피 문구와 임영웅과의 마케팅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나금융그룹은 모델 발탁 배경으로 세대와 성별을 초월해 진심을 다하는 가수이자 선행과 기부 활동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임영웅의 따뜻한 행보가 함께 성장하며 행복을 나누는 금융이라는 하나금융그룹 미션의 방향성과 일치했다고 말했습니다. 청정원의 간장 브랜드 햇살담은도 올해 임영웅을 브랜드 모델로 재계약했습니다. 회사가 추구하는 정성과 진심이라는 브랜드 철학이 임영웅과 가장 잘 부합됐다는 점이 계약 연장의 배경이었다는 설명인데요. 햇살담은 간장은 청정원 라이프 인스타그램을 통해 임영웅의 진심 메시지라는 주제로 광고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광고 모델료 수입을 합산하면 연간 약 80억 원 정도로 추정되는데요. 현재 공연 티켓, 음반, 광고를 합쳐서 이미 500억 원이 훌쩍 넘은 수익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 달에 유튜브 수익만 10억 원 이상 들어올 것이라는 추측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게다가 앨범은 172억의 판매고를 올렸으며 콘서트 티켓 평균치 매출만 305억 원, 광고 개런티 몸값만 1,000억 원 이상 혹은 측정 불가로 알려져 있습니다.